안녕하세요, 우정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 특집으로 호박스프 액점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. 네, 먼저 아이폰 물을 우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젤리몬스터를 살짝 넣고 섞어줍니다. 마블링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. 그리고 물풀을 넣고 섞어주는데 저는 완전 뭉치진 않았어요. 뭉쳐도 되고 안 뭉쳐도 돼요. 그리고 목공풀을 넣고요. 섞어주는데 목공풀은 뭔가 이렇게 되길래 신기해서 그냥 네, 그리고 섞어줍니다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 넣어주는데 저는 약간 노란색을 섞어서 넣었어요. 왜냐면은 색깔이 좀 연해가지고 좀 비주얼이 어, 더럽네요. <laughs> 네, 그래서 너무 색깔이 노랑노랑해서 틴트를 넣어서 섞어줬어요. 그런데도 안 돼서 살짝 빨간색 아크를 조금 넣어서 섞어줍니다. 그리고 소다를 넣고 이제 뭉쳐주도록 할 거예요. 네, 이렇게 뭉쳐졌는데요. 어, 너무 좀 별로여서 아이클레이를, 색깔도 별로여서 아이클레이를 넣고 섞어주었어요. 근데 너무 점토처럼 돼서 핸드크림을 넣고 섞어줄 거예요. 그리고 물을 넣고 섞으면 퐁당퐁당해지겠죠? 네, 이렇게 완전 퐁당퐁당해졌어요. 진짜 퐁당퐁당감. 어떤 분께서 만지는 거 이렇게 배속하지 말라고 하셔서 한번 안 해봤습니다. 후후후. 역시 배속 안 하니까 좀 더 퐁당한 게 잘 보이네요. 이제부터는 약간의 비하인드? 그냥 미리 보기 사진 찍으려고 했던 동영상을 엄청나게 빨리 감은 거예요. 봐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려요.